며느리가 던진 한마디, 그 집은 이혼 재산 분할 대상입니다. 평생 모은 노후 자금이 날아갈 뻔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변호사의 도움으로 며느리의 탐욕을 심판했습니다.
아들아, 내 명의로 해둬야 양도세를 아낄 수 있단다. 나중에 내 거 아니니 절대 걱정 마라.
명의 신탁, 그 달콤한 유혹은 비극의 시작이었습니다.
아버님, 저 이혼할 겁니다. 그리고 아버님 집, 이제 제 재산 분할 몫이에요.
무슨 소리냐? 그건 내가 평생 일해서 마련한 노후 자금이다.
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애엄마에게 명의 신탁 사실을 숨겼습니다.
돈 때문에 가족이 무너지는 순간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변호사를 찾아갔습니다.
상황이 매우 심각합니다. 명의신탁은 불법이지만 실소유자임을 입증할 증거가 있다면 방법이 있습니다.
핵심은 명의신탁 약정서와 매입 자금 출처였기에 십 년 전의 통장 기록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다행입니다. 매입 당시 아드님 명의의 대출금을 아버님께서 갚으신 통장 기록이 모두 남아 있습니다. 이것이 결정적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냥 아버님이 저희에게 증여한 거로 우기세요. 어차피 명의신탁은 법적으로 보호 못 받잖아요.
당신이라면 이 파렴치한 며느리에게 어떤 법적 응징을 가했을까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내 아들 명의인데 재산을 되찾는 게 맞는 건가? 하지만 며느리가 나를 길거리에 앉히려 했으니.
가장 강력한 카드는 명의신탁 해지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입니다. 증거가 완벽합니다.
며느리 측 변호사가 시아버지의 주장을 허위라고 공격하자 시아버지가 억울함에 눈물을 글썽입니다. 시아버지 측 변호사가 매입 자금 출처와 원금 상환 기록이 담긴 금융 증거 자료를 제출하자 며느리의 얼굴이 창백해집니다.
말도 안 돼. 저건 조작이에요.
탐욕의 순간은 끝나가고 있었습니다.
제출된 증거에 의거하여 해당 부동산은 실소유자인 원고에게 소유권을 이전할 것을 명한다.
변호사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 노후를 되찾았습니다.
정의는 결국 승리했습니다.
아버님 죄송해요. 제가 너무 무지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용서하는 따뜻한 포옹을 합니다. 하지만 명의신탁은 불법입니다. 아버지는 법적 벌금도 감수했습니다. 돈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것은 신뢰가 아닌 법률 지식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노후를 지키는 법률 지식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